안녕하세요, 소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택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출발! 네, 여기에 이런 게 들어있네요. 이게 뭔지 아시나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자물쇠 경첩입니다. 앞으로 방탈출에 사용할 예정이고요. 한번 그럼 열어볼까요? 네, 여니까 이런 게 나왔네요. 와, 멋지다 되게. 제가 너무 큰 걸 사버렸네요, 이건. 근데 요즘에 이런 거 파는 데 있나요? 저는 없어서 인터넷으로 샀는데. 자물쇠 경첩입니다. 제가 못을 박고 탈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테이프로 탈출할 예정입니다. 한번 걸어볼까요? 네, 이거는 이제 하나하나 해서 연 자물쇠입니다. 이야, 걸어졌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안 열리니까 이 원리로 방탈출을 할 건데, 제가 한 손은 카메라 잡고 한 손은 하느라 좀 불편합니다. 이해해 주시고요. 이게 제 사이즈고 이게 특대 사이즈거든요. 특대는 너무 크게 샀다. 이거 테이프가 견딜려나 모르겠네. 무게를 달아놔야 되나? 저는 이런 거에도 틈균이 들어가면은 제 사이즈로 두 개 사는 건데 특대를 사버렸네요. 자, 잠시만요. 생각해도 이거 너무 큰데요? 이만큼 열리네? 이렇게 열리면 방탈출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우리 오베님 같은 경우에는 몸집이 좀 작으셔서 옆으로 그냥 탈출할 것 같은데. 이렇게. 두 개 산 이유는 문에다 두 개 잠그거나 뭐 그럴 때 쓰려고 산 건데. 이거를 특대 사이즈를 사면 안 됐어요. 사면 안 됐다. 어떡해. 이거 파는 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. 안녕!